자, 함정에 빠지게 될 벌레는 누굴까나?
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。待機中。
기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.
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.
합리적인 파괴는 가장 단순한 행위입니다.
듣고 있어.
정말로 백로에는 고산에, 추분에는 평지의 씨.
이 길 끝에 남는 것이 한숨뿐.
발밑을 봐봐.
A tooth, here's a memento.
무슨 일이지?
뭘 해야 하는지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정말로 흙에 심어줄
발밑을 봐봐.
합리적인 파괴는 가장 단순한 행위입니다.
A tooth, don't move!
뭘 해야 하는 공포는 숨길 수 없어.
한 번, 또 한 번. 칼끝을 더욱 날카롭게 할.
너무 기다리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
흙에 심어줄
깨진 금기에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.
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한 번 이 길 끝에 남는 것이 한숨뿐이라.
A tooth, don't move!
行くよ。私に差しレーバテイン。
잠깐 휴식을 취하고 피해 상황을 확인하자. 딱히 축하할 건 없어. 다음에 죽는 건 우리가 될지도 모르잖아.